한울교회 영상예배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감사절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 위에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원해 드립니다. 한울교회는 지난 10월 4일 당회를 통해서 이번 주부터 다시 영상 예배로 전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코로나 2차 유행 가운데 한울교회는 정부 시책에 적극 협조할 것과 아무쪼록 한울가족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근본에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 가지 불편한 부분도 있겠지만 이해해 주시고 같이 협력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일 영상 예배는 종전과 동일하게 매 주일 9시부터 한울교회 카톡방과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만 최선을 다해 주일 성수해 주시는 우리 하늘가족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경우 말씀해 주시면 기도하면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헌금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중에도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하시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올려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손길, 그 마음, 그 생각 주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삶 가운데 풍성한 하나님의 감사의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병마 속에서도 주의 은혜와 지켜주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가정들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시작되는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우리 학업에 열중하고 있는 많은 식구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시고 어려움 겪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들의 기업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이 어려운 중에도 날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참 은혜를 경험하는 기업의 현장들 각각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교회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하나님, 날마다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과 함께 세워져 가는 하나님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각각의 지체들을 지켜주시고 그 마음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동역하고 있는 우리 세인트 앤드류 교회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지혜롭게 잘 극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의 선교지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날마다 들리는 소식들이 믿음으로 흔들림 없이 승리하는 소식들 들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가정의 여러 어려움과 병마 속에서 힘들어하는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속한 신뢰 회복시켜 주시고 속한 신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셔서 이전보다도 더 강건한 육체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 6개월간 각 가정이 모아두셨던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정성을 기억하시고 갑절의 은혜로 이 어려운 시기에 갚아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오늘부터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드려진 현금은 잘 모아두셨다가 우리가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 순간 정성껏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족의 능력이라는 제목 가지고 빌립보서 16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자족이라는 말을 소개합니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바울은 자족하기를 배웠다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자족이라는 것은 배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족이라는 것은 삶의 경험 가운데 터득되는 것이라는 의미에서의 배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삶의 경험 가운데 터득되는 것이란 멍하니 삶을 허비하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예로 빌립보서 가운데 바울의 예를 빌리자면 목표를 향하여 끊임없이 움직이는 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노력하는 자들이, 이렇게 노력하는 자들이 얻는 경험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삶의 지혜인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하여 옥중의 삶을 경험했고 죽기 직전까지 매도 맞아 봤습니다. 때론 굶주림과 공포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목표를 향하여 끊임없이 노력했으며 달렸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오늘 그가 당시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간증적으로 표현했던 단어가, 말이 바로 자족이었습니다. 자족. 우리가 읽은 본문 11절 말씀을 다른 버전으로 좀 읽어보자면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내가 오늘 현실이 어려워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내 앞에 어떠한 형편이 주어질지라도 나는 실망하지 않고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바로 자족이라는 삶의 은혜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 주어진 은혜가 바로 이 자족입니다. 만족입니다. 자족이 왜 은혜인가? 사실 자족이란 목표를 향해 그리고 최선을 다해 수고한 결과로 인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최선이 만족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수고한 결과 풍족하고 넘치는 결과, 그래서 감사하는 것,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결과만 가지고 만족을, 자족을 말한다면 우리네 삶 가운데 만족이라는 것을 경험하는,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제가 예상하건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만족이 없는 본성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무언가 가졌고 누리고 있다면 감사하고 만족하기보다는 가지지 못하는 것에, 누리지 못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하고 소유하기를 원하기에 우리의 본성으로는 만족, 자족으로 인한 감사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행여 결과로 인해 만족하고 있는 분이 여기에 계시다면 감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잠시 잠깐 느끼는 감정일 뿐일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본성을 보자 하면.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고 계시다면, 애를 쓰고 계시다면, 오늘도 눈물 뿌려 나에게 주어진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면 결과와 관계없이 자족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당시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선교 여행을 꿈꾸며 계획하며 실천에 옮겼던 사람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가운데서 말씀을 전했고, 아니 그 가운데 기적과 이적을 경험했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기적과 이적 가운데 함께 경험했던 모욕과 견딜 수 없는 고통 또한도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감사하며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달려갔던 인생, 그 인생이 바로 바울 사도의 인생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러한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것인가? 결과와 관계없이 주시는 자족의 은혜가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자족, 이 자족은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추수감사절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있음에 감사하고 없음에 감사하며 할 수 있어서 감사하며 할 수 없어서 감사하고, 바로 우리 주님께 자족의 은혜를, 만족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경험하는 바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있음에 감사하고 없음에 감사하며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할 수 없어서 감사합니다. 아멘. 바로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한 가지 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자족의 철학적인 의미입니다. 자족이란 여러분들, 그 당시에 철학을 지배했던 스토아 철학적인 의미로 말하자면 스스로 만족시키다라는 의미의 단어였습니다. 즉 인간 스스로의 노력에 의한 자기 만족의 현재 상태를 말할 때 쓰는 단어였다라는 것이에요. 자족, 스스로 만족하는 거죠. 그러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자족의 의미는 위에서 말하고 있는 스토아적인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의미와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즉 자신의 노력에 의한 자기 만족이 아니라 앞서 설명한 대로 그리스도로 인한 만족과 풍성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굶주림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었던 바울, 즉 오늘의 현실에서 결코 스스로에 만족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 죽음의 현장에서, 좌절의 현상에서 내일의 미래를 보고 내일의 꿈을 꾸었던 바울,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요, 그로 통한 만족과 풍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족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자족이란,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자족이란 오늘의 현실에 만족할 뿐만이 아니라, 오늘 주어진 것에서 만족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일의 꿈을 가지는 비전을, 꿈을 잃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요, 오늘을 감사함으로 살되 내일에 대한 원대한 희망과 비전을 잃지 않고 선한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자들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주 안에서 자족하기를 원합니다. 이 자족한다라는 의미의 진정한 그리스도적인 의미는 있음에 감사하고 없어서 감사하며 할 수 있어서 감사하며 할 수 없어서 감사하는 오늘의 감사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토대로 내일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큰 비전을 가슴에 품고 잃지 않는 자세가 바로 자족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추수감사주일 우리가 꿈꿔야 될 자족의 의미인 것입니다. 감사의 의미인 것입니다. 만족의 의미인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들, 안주란 말이 있습니다. 안주하다. 나 스스로의 노력으로 얻어진 결과에 만족하고요, 그 자리에 머무는, 아니 꿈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즉 오늘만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늘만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오늘에 안주해버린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결과에 실망하고 쓰러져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내일이 우리에게 있긴 있는데 단순히 두려움으로만 다가오지는 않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성도는 내일이 있는 자들입니다. 내일을 꿈꾸는 자들입니다. 오늘에 주신 그 은혜를 자족한다라는 것은 오늘에 감사하며 내일의 희망을 잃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안주하는 자들이 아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일을 볼 수 있는 자족하는 자들임을 믿고 확신하는 우리 한울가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울가족 여러분들에게 오늘과 함께 내일을 볼 수 있는 여러 가지를 이미 주신 줄 믿습니다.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생업의 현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주셨습니다. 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무엇으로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허락된 오늘의 자녀와 오늘의 생업, 그리고 오늘의 우리 교회를 통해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엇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까? 내일의 자녀와 생업, 그리고 내일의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자족의 은혜입니다. 자족의 능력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했던 바울은요, 오늘의 현실 앞에 굴하지 않고 만족하며 또 다른 하나님의 내일을 꿈꿨던 바울, 그의 고백에서 그의 확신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같이 한번 큰 소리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한번 다시 한번 읽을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즉, 오늘을 부정하고 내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또 오늘의 형편에 안주하고 내일의 비전과 꿈을 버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오늘 감사할 뿐만 아니라 내일의 원대한 꿈 또한도 우리에게 있음을 확신합니다. 내일의 꿈 또한도 그 가능성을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자족의 신앙이요, 바로 이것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고백해야 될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정말 어려운 중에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합니다. 힘드시죠? 어려우시죠? 불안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럼에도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포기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을 통해 내일을 꿈꾸는 우리 하늘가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감사주일을 지키고 있는 이 캐나다 땅, 여러분께서 기도로 선포하고 나갈 때에 다시 확산되고 있는 이 병마 앞에서 이 땅이 주의 은혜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오늘을 만족하고 내일을 꿈꾸게 되는 자족의 은혜 또한도 이 땅에 널리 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들, 이 추수감사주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자족의 능력이 새롭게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추수감사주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날을 우리가 지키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주변의 형편들이 어렵고 힘들고 불안 가운데 우리를 몰아넣지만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을 의지함으로 이 불안과 공포 가운데 평안과 참 은혜를, 풍성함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셨음에 감사하고 주시지 않았음에 감사하며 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할 수 없음에 감사하는 자족의 은혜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늘의 형편에 좌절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의 형편에 감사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내일을 꿈꾸며 비전을 마음에 담는, 꿈을 마음에 담는 하나님의 가정들, 하나님의 생업의 현장들, 하나님의 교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감사주일 이 아침에 자족의 능력을 배웁니다. 주님, 매일의 삶에 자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한울가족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오늘 그럼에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내일을 꿈꾸고자 하는 자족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의 생업의 현장 위에, 또한 하나님 섬기고 있는 교회와 우리 선교지 위에, 우리 세인트 앤드류 교회 위에, 이 캐나다 땅과 떠나온 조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해. 시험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모두 감사해. 절망 속에서 새 힘을, 새로운 용기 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